구독자님들의 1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이 영상 내용이 당첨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믿지는 마시고 소액으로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무작위로 출연하는 과거의 당첨 번호를 면밀히 분석, 통계를 내어 당첨 확률을 높였습니다. 막연한 자동구입보다 유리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구독자님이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기원합니다. 혹시라도 다가온 행운을 지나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1133회 예측 결과입니다. 최근 그룹과 과거 그룹의 등장이 두드러집니다. 중간 그룹의 부진이 아쉽고요. 추천한 황색의 번호는 부진하였고 비추천 번호인 백색의 번호가 강했습니다. 그룹별 비중은 회차마다 변동성이 있으므로 이번 회차는 정반대의 선택이 유리할 것입니다. 1134회 예상번호 조합입니다. 로또는 무작위 추첨 공식이 적용되므로 45개 번호 모두를 가능성을 두고 조합해야 됩니다. 당첨 예상 번호 범위를 축소하는 데 성공하더라도 조합 방법에서 1등 번호만 조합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결국 다양하고 많은 조합 경험을 가지고 10게임 내에서 조합을 해보았습니다. 이 방법이 유력한 번호들이 한 곳으로 몰리는 확률이 가장 큰 조합 방법입니다. 제시되는 번호들의 자신만의 느낌을 살려서 수정, 보완해서 게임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너무 믿지는 마십시오. 소액으로 즐기시되 재미로 하시고 불우이웃에게 기부하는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셔요.